스피드.
근데 아까처럼 자기소개 한 번만 해줘.
나는 하나야. 그리고 일곱 살이야.
안녕, 나는 열한 살 김원우야.
안녕, 난 벨라야. 올해 열한 살이 된 박샤론이라고 해.
한국에 살고 있는 박해르라고 하고 열다섯 살.
벨라는 억울한 게 뭔지 알아?
네.
억울한 게 뭐야?
슬픈 거. 때리거나 나쁜 애라 나쁘게 하고 친구들이 그러면 울잖아요.
응. 내가 분명 안 했는데 내가 했다고 의심받는 거.
사람들이 나를 의심해가지고 나는 하지 않았는데 사람들이 했다 그러니까 나는 속상한 거?
남이 잘못을 한 것을 나한테 약간 뒤집어 씌운?
한나 억울했던 적 있어?
있어요.
엄마 때문이었어?
아니요. 오빠랑 내가 싸웠는데 엄마가 나만 혼냈어.
가위바위보에서 네 판 이기고 두 판 이겼는데 일 대 삼이라고 했을 때.
누가 그랬어?
언니가.
분명 내가 안 했는데 그냥 근처에만 있었는데 친구들이 내가 했다고 의심했던 적이 있어.
그때 기분이 어땠어?
되게 억울했어.
동생이 먼저 잘못했는데 엄마가 나, 내가 잘못했다고 하면서 나를 혼냈던 적이 억울했었어.
한국 와서 억울했던 적? 어, 있어. 우리가 한강에서 풋살 같은 걸 한단 말이야, 축구로. 그때 그 태클할 때 공을 먼저 건드렸는데 근데 이거 뭐 다리를 먼저 건, 건드렸다고 파울이라고 하면서 이제 계속 약간 뭐 우기고 그런 사람들 때문에 억울한 적 많았었어.
울었어요.
진짜로 안 했다고 말로 해결했어.
아니라고 했는데 맞다고 계속 그랬어요. 그때는 방에 혼자 들어가서 있었어.
짜증났어.
한나는 감옥이 뭔지 알아?
네.
감옥이 뭐야?
음, 경찰이 도둑을 잡으면 어떤 방에 넣는데 그게 감옥이에요.
죄를 지은 사람들이 감옥에 갇혀서 벌에 맞는 값을 치르는 거.
감옥은 나쁜 사람들이 있는 곳이야. 죄를 지은 사람들이 가서 반성하는 곳.
이렇게 억울하게 감옥에 가면 어떨 것 같아?
슬프고 무서울 것 같아. 억울해가지고 막 울 것 같고 또 감옥에 있으니까 가족들도 보고 싶었을 것 같아.
음, 억울할 것 같아요.
좀 짜증나고 억울했겠지?
화가 날 것 같아.
아까 그 할아버지가 감옥에서 억울하게 이 년 동안 있었다고 그랬잖아. 음, 그 할아버지한테 무슨 말을 해주고 싶어?
힘내라.
감옥에 갇힌 것도 억울한데 해외까지 나가 삼십 년을 살아서 되게 억울했을 것 같다, 그런 말을 해주고 싶었어요. 고생 많이 했어요 같은 단어들.
힘내라고.
힘내라고 하고 싶어요.
내가 왜 차별을 받지? 하고 생각할 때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은 내가 왜 잘못해서 차별받고 왜 나는 속상한지 생각할 것 같고, 아니면은 되게 억울할 것 같고 화낼 것 같기도 해. 작가님한테 하고 싶은 말은 많이 차별도 받고 했으니까 용기 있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그 작가님이 힘이 나게 하는 말? 작가님은 멋진 작가님이에요 하고 힘내주고 싶어요.